안녕하세요. 북풍회참치 김건우 프로 삼 단입니다. 음, 매칭이 됐네. 포진 안 차리시길래 나왔더니만. 급장기요. <laughs> 발음이 잘 안되네요. 마진출해주고 일단 면포 정형차를 볼게요. 귀마진출 합병해서 지켜주고. 네, 이대성님 어서오세요. 상가 진출해 보겠습니다. 살아 올리셨는데 차가 빠르게 나가서 한번 더 볼게요. 양사등이네. 양사등. 삐뚤공. 양사등 보통 삐뚤공으로 많이 응수를 합니다. 공을 이쪽으로 틀어가지고 뭐 상하고 나중에 양사등 두실 것 같은데 사놓고 뭐 보디짓고 대차를 붙이든가 그런 진행 해볼게요. 아니면 뭐 여기를 한 대 치는 수도 좀 생각해보고. 차가 여기를 빠지셨는데 여기는 좀 잘 모르겠네요. 저자리도 봅시다. 여기 빠지신 수는 잘 모르겠습니다. 어떤 수가 있는지. 아, 다시 안구 포진은 바뀌는 건가요? 포진을 연구를 하신 건가? 네, 보는 기사님 뭐 대체하는 수도 생각을 해보고. 포를 넘겨가지고 상으로 이렇게 졸 때릴 수 있죠? 졸 때리는 수 있으니까 이렇게 한번 더 주고, 상으로 이제 졸 때리면 공짜죠? 장골이니까 이렇게 먹질 못하니까 요 응수로 한번 해주고, 지금 이제 상으로 이제 조를 하나 때릴 수 있으니까 응수로 하셔야 되고, 아, 일단 차를 먼저 걸었기 때문에 어, 세 번째 줄 여기를 가볼게요. 네, 여기를 일단 한번 가보겠습니다. 상으로 치는 수 걸려 있으니까 이제 포로 이렇게 막으시겠다 이런 건가? 아, 이렇게 두시네. 그냥 여기 한 대 때려볼게요. 예. 그냥 한 대 때리고 약화시켜도 봅시다. 먹으면은 같이 먹으니까 먼저 장군을 부르면서 쳤네요. 먹어주고 포가 이렇게 차를 걸어보겠습니다. 차를 거는 수로 한번 볼게요. 이게 먹으면 어떤 수가 있냐면은 이 차가 이렇게 병을 취하면은 포가 차를 이렇게 넘을 겁니다. 이 대차가 되니까.
그러면서 이 포로 이 차를 노릴 거거든요. 지금 차가 이게 병을 취하면 여기 가겠다는 거죠. 여기. 밑에 건 대가 되니까. 이 차가 부동이죠. 장군이니까. 이렇게 차를 잡겠습니다. 먹고. 얘는 어차피 지금 부동이니까, 아, 같이 차를 잡는다. 그 수네요. 그럼 일단 먼저 먹어주고, 먹으면 이게 먹겠죠. 차를 취할 거고. 그러면 일단 넘어서 먼저 장구를 부르겠습니다. 포가 왜 넘어가 버리나? 똑같나? 아하, 점수가 동일한가요? 이게 점수가 동일하나? 야, 이렇게 장구 부르면 그냥 포가 넘어가 버리면 그만이네. 음, 야, 이러면 이제 여기 와야 되겠네. 상 걸고 졸 걸고 하나 일단 노려봅시다. 포가 걸렸으니까 포가 넘어가면 이제 졸이라도 하나 먹겠다는 거죠. 하나 먹어야지. 이득은, 이득은 취해야 되니까. 굉장히 잘 두시는데. 이거는 뭐 이거밖에 없죠. 네. 일단 뭐 걸렸으니까 넘어가야 되고, 이제 마가 뭐 나오면은 병을 쓸면서 보다리를 하면서 포가 넘어야 되겠죠. 네. 이제 상 뜨면은 이제 포가 죽으니까 요렇게 한번 쓸어주고 포가 넘어야 되니까. 아직까지 쌍방 둘만하죠. 둘만한 대국인데, 네, 궁이 좀 내려와야 되고 포가 좀 배치를 해야 되고, 아니면 이제 포가 이제 중으로 좀 넘어와가지고 이제 궁 내려가지고 이제 여기 정도 가든가 그런 진행을 좀 해야 되겠습니다. 중포로 와가지고 이, 이런 자리 배치 정도. 포다리를 먼저 좀 나오신 것 같네요. 일단 말을 먼저 한번 달라고 해볼게요. 이제 마가 말을 좀 치는 게 있으니까 요렇게 한번 응수를 한번 해주겠습니다. 마가 말을 때릴 수가 있죠.
야, 두는 게 심상치 않네. 상 뜨겠다는 거죠? 아, 병을 하나 죽여야 되나? 일단 뭐 어쩔 수 없네요. 말해달라고 하고 뭐 먹으면 이제 포가 넘어옵시다 그냥. 아. 마로 이걸 취하고 콩으로 먹으면 되는데 이거 잘 모르겠네. 뭔 수지? 뭔 수일까요? 마가 빠져가지고 두겠다는 건가? 일단 한번 넘어가 보죠. 지금 다리가 두 개라서 이제 포로 치는 수는 안 되니까 포장을 좀 부르려고 하는 거거든요. 마가 빠지면 저도 이 포가 넘어가가지고 이 마를 부동으로 좀 만들어야 되겠습니다. 이거는 사로 먹으면은 이 포가 이게 마를 치는 게 되는데 이거는 잘 모르겠네요. 이게 마가 사친 게 조금 별로 안 좋은 수 같은데, 사로 치면은 이 포자니까 이게 쓸질 못하니까 포로 맞히는 수가 되는데 마가 쳤을 때 공으로 먹어버리면 다른 멋진 수로 보는 게 있는 건지는 잘 모르겠는데 상도 선수로 걸려있고 안 좋은 것 같습니다. 유튜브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. 마가 빠지면서 이거 대를 한번 붙이면 어떻게 되나 그런 것도 좀 봐야 되고, 이 상장 나중에 좀 무섭거든요. 상장 귀마 때리는 수 그런 수 있습니다. 그런 것 좀 생각을 해야 되고, 일단 장군 일단 장군 한번 불러주고, 이게 상이 또 나중에 여기 뜨면서 이렇게 거는 수도 좀 있거든요. 그런 것도 좀 잘 생각을 해야 됩니다.
남았습니다.
사람 올려볼게요. 상이 이제 여기 떠가지고 양빵 거는 그런 수 좀 있거든요. 그런 것도 좀 생각을 해야 됩니다.
상 장군에 이제 뭐 귀마 때리는 그런 수도 좀 있고. 이 면상 자리가 좋네요.
남았습니다.
일단 연장 한번 누를게요. 아이고, 이 접속의 관계가 연장이 안 되는구나. 귀마를 뺍시다. 귀마를 빼서 공격을 가죠. 상을 달라고 오셨고, 일단 상을 살려볼게요. 상 살려주고 저도 면상으로 갑시다. 이 좋은 자리는 아닌데 이게 상대가 면, 면포가 없기 때문에 이게 포가 있는 게 좀 낫거든요. 좀 좋진 않습니다. 면상 온 거는 지금은 살리기 위해서 어쩔 수 없이 왔죠. 일단 말을 달라. 어, 말을 달라고 왔기 때문에 이제 마가 떠가지고 조를 먼저 한번 노려볼게요. 마대를 하고 싶었는데 포가 먼저 넘어가지고, 네, 마대를 하려고 했었죠. 지금은 이제 마가 뭐 어딜 치면서 이제 상으로 포 노리겠다.
남았습니다.
그럴 수 같네요. 네. 빼봅시다.
남았습니다.
일단 먹고요. 뭐 안 먹을 수 없죠. 먹으면 이제 상으로 이제 포 때리겠다. 그런 수 같습니다. 이제 상으로 포를 치면은 이제 마로 취하고 뭐 그렇게 둬야죠. 상으로 포 치겠죠. 이러면 뭐 양마가 있어가지고 좀 괜찮지 않나 싶, 싶거든요. 네, 이거 뭐 이까지 두는 거고 영 점 오 점 차인데 뭐 충분히 이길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공 한번 돌려주고, 무사라서 좀 위험하긴 하지만 마포대는 어렵지 않습니다. 네. 일단 상 빼고, 상 빼고 일단 뭐 살 하나 치든가 보장을 부르든가 그런 진행을 좀 해야 되겠네요. 상이 뒤로 빠집시다.
저도 모을게요. 일단 포장 부르고 중앙으로 모아가지고 단단하게 두면서 뭐 차후 마포대 노리면 되니까 지금 수가 많이 남았죠. 수가 많이 남았거든요. 수가 많이 남아가지고 뭐 마포대 하면은 뭐 이길 수 있기 때문에 상황 일단 좀 좋은 자리 잡아봐야 되겠죠. 일단 올라갑시다. 졸병 좀 올라, 올라가지고 올라가지고 마진출 마가 이제 뛰어나가 봐야죠. 이제 포놀이로 가봅시다. 음, 뒤로 그냥 넘어가 버리셨네. 일단 졸병대가 좀 이뤄줘야지 뭐가 될 것 같거든요. 졸병대를 좀 붙여봐야 될 것 같습니다. 이게.
남았습니다.
일단 돌격. 졸, 졸 때문에 마가 뛸 자리가 많이 불편하니까. 상위 여기를 지켜주니까 이 밀면은 그냥 지금 먹어버리네. 안 되네요. 이게 조금 교환해가지고 좀 둬야 될 것 같습니다. 지금 마가 떠서 포도 좀 노려주고 일단 교환 붙여봅시다. 상위 있으니까 밀어가지고 교환해버려야 되겠네. 교환하면서 둬야 되겠습니다. 교환하고 졸병을 다 교환하고 난 뒤에 이제 마가 뜨면서 노려봐야 되겠네. 먹고 좀 길게 갈 수도 있습니다. 길게 갈 수도 있겠네요. 일단 살려주고 올려서 대응. 마가 포를 노려주고요. 멱을 막으면 이제 마가 여기 뜨면서 포를 노리는 수가 있으니까 당겨. 이제 밀어서 교환합시다. 이제 포 넘어가면 마로 치니까 밀어버릴 거거든요. 당기면 밀어가지고 교환해버리고, 그리고 이제 마포대 노리면서 역전해보죠.
남았습니다.
이거 안 먹을 수가 없죠. 안 먹을 수가 없고, 마가 이제 한 번, 두 번 떼가지고 여기, 여기 좀 노리러 가봐야 되겠네요. 지금 상이 떨어져서 누를 수 있겠습니다. 상 뜨면은 이제 포가 옆으로 넘어가야 되는데, 아, 일로 넘겠다. 그런 건가요? 이야, 일단 장고 불러가지고 이게 천공을 뭐하니까 졸로 막아야 되거든요. 그리고 상이 빠져봅시다. 뛰는 기물이 많아가지고 충분히 유리할 것 같거든요. 다음에는 상이 여기 와가지고 뜨면서 장군 같은 거 노릴 겁니다. 여기, 여기 뜰 거거든요. 그러면서 마가 사 때리면서 막 장군 이런 거 있죠. 상장. 공이 부동이고.
남았습니다.
일단 마가 빠지고 마가 저기 면포 달라고 또 가봐야죠. 면포 달라고 하면 또 넘어가 버리나. 야, 쉽지가 않네. 쉽지가 않네. 일단 장군. 예, 부동 만들어 놓고 면포 잡으러 가봅시다. 공이 천궁하나요? 천궁하면 또 마장 부를 거거든요. 이제 포가 넘어와서 막아야 되는데 사로 막나요? 야, 이것도 예, 이기기가 쉽지가 않네요.
남았습니다. 습니다.
일단 마가 좀 뛰어가야 되는데 포 때문에 마가 좀 뛰지도 못하겠네요. 일단 마가 나가지고 막 살을 노려보시고 천천히 공략해 봅시다. 원악마 형태를 갖추면서 가야 될 것 같은데,
남았습니다.
원악마 형태 갖추면서 네, 반대로 좀 돌아가 보죠. 이쪽으로 이 졸도 노리면서 지금 마가 말을 지켜주면서 옆으로 반대쪽으로 뛰어가 봐야 되겠습니다. 왜 갑자기 안 오시지? 아, 이거 올리셨고 나가봅시다.
뛰어나갑시다. 장고도 노리고. 지금 수가 좀 걸린 것 같은데 봅시다. 이게 뛰는 기물 세 개가 좀 막기가 좀 어렵거든요. 지금 무사라 가지고 이 졸이 좀 부담이 되긴 한데 이 뛰는 거 세 개를 막기가 참 사실상 좀 쉽지 않습니다. 지금 밀질 뭐하지? 밀, 밀면은 마장 부르고 먹어보거든요. 지금 밀지 뭐합니다. 아, 이렇게 두면은 장고리 먹어버리죠. 마장 부르고 이, 이렇게 먹어버리면 원앙망 형태가 주기 때문에 끝났죠. 마장이 이제 포를 먹어도 되고요. 네, 잘 넣었습니다. 지금 같은 경우는 이제 마장 불러가지고 공 내려갔을 때 이제 마장 불러, 불러버리고 다시 내려가겠죠. 이 상장이 또 통이네요. 이럴 수도 있네. 상장 통이네요. 이렇게 뒀으면 되네. 정리를 하고자 이렇게 두려고 했는 건데 그냥 뭐 졸이 좀 부담이 되니까 그냥 마장 부르고 이제 공 내려가면은 귀상이 때문에 장군에 그냥 외통 이렇게 그냥 통 나오네요. 잘 넣습니다. 네. 감사합니다. 좋은 하루 되세요. 구독, 좋아요, 짱구.